아,
와, 힐 밴이다.
르뷰.
가지 말자.
라이 거기 힐 안 돼.
자리야 필인데. 나 방도 없다.
오, 씨.
얘네 방벽 없어.
아, 방벽 채워야 돼.
우리도 채워, 우리도 채워, 우리도 채워. 야, 방벽 딜 겁나 있다. 이거 라이가 왜 한 번에 터지지 자꾸? 이거 펑이다.
나
나이스.
어, 우리 빨리 안 돼. 아나컨, 아나컨.
뽕 있어요?
나이스. 나인 컷. 다리야 잡아버려.
쳐라, 이거 내 거야.
나이스.
한초월. 어류. 아이, 우리 아주 듬직해.
냐냐냐.
가자, 뽕, 초월, 비비다.
깨어버리기.
1벤 나이스.
님들 뒤에 송 하나 있어요?
뭐야? 얘네 왜 다 여기 있어?
였는데 없었습니다.
불쌍한 구리.
아이고, 루시 물렸다, 이거.
야, 예, 유.
자탄 바뀌는 거 아니야?
아, 생각을 잘못해서 성공격을 했어야 돼.
아.
아, 이엔발. 뭐야, 이 꼬라지.
아이고, 우리 라인 피 와이라노.
힐 밴, 팀. 자리야 볼래?
너 힐 맞고 있어.
자리야님.
아.
아, 쳤구나.
우와, 디발준.
주자방 다 빠졌다. 이거 갈만한데?
알갈이요?
아, 무서워요. <laughs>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나이스 루시요.
정말 무서워. 아!
어, 씨야!
어이구, 미안, 어이구, 쏘리.
아! 아, 구리야.
<laughs>
힐 못했다.
주방 왔어요, 아니?
자리야, 잡아.
우리 하나 힐 한 번만. 땡큐.
알갈리.
뽕 있어요?
오케이.
망치 있을 것 같은데.
아, 류 반응 속도 쉣.
녹았어.
아이고, 먹겠다.
<laughs> 어라.
아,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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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이게 아니지.
아나님 들어와, 들어와.
근데 쟤네 초월 뺐어.
뭐야, 이거.
야, 이거, 씨!
어이구, 어이구.
이거 뭐야, 각도.
오, 나이스.
뭐야, 이거.
아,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뺐다가 다 같이 들어가지. 아, 뺐었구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땡줄.
빠질게요.
아, 저러면
너무
어, 둘이야, 둘이야.
또 끌렸다.
라인 좋겠는데?
살 수 있나? 나 방벽 없어.
라인만 키워줘, 라인만 키워줘.
어, 니 쭉 뒤로 가면, 쭉 뒤로 오면.
<laughs> 나이스 케어.
알갈.
주방 있어요.
안 좋아.
맞아줄게.
몰라, 어디 갔어?
뒤에 루시 사운드, 뒤에 루시 사운드.
망치 있겠다.
우리 라인 안 보여.
어.
망치 있겠다.
나이스.
나이스.
잘 막았어.
안 막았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니? 아, 것 같아. 아, 코 간지러.
괜찮지 않아?
코 간지러 미칠 것 같아.
자리야 피반. 나이스.
잡았어요, 잡았어요.
나이스.
루시우 보는 중.
우리.
필.
필.
라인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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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콜.
앞에 아나에타. 아, 코 간지러.
야타.
아니.
아파.
개코 가로네.
얘들아.
얘네 많이 왔다.
뭐야.
이성 너무 좋아. 나 망치 있어. 망치 먼저 쓸게요.
야, 저 누구냐?
라인필.
아,
뽕 있어요?
오른쪽 자리야.
나이스. 자리야 누웠어.
야, 자리야 반피.
컨트롤.
나 찬다, 나 찬다.
라인 개피. 상대 라인 피타길인데.
나 너무 아파.
아, 쉣.
힐 주는 중, 힐 주는 중.
우리 나 어디 갔어?
터놓고 앞으로 갈걸, 깨비.
루시 힐 줬는데 왜 죽었어? 뒤에 루시 와요?
아,
버리자, 버리자, 버리자.
버린 지 오래.
아, 나 반피였는데.
루시 온다잉.
막상 갈만한데 이거?
막상 갈 수.
모여가지고 가면 되겠다. 유슈, 컴온.
힐 줬어, 힐 줬어.
야, 왼쪽 나가겠다, 이거.
라인 왔나?
오른쪽. 길막인데?
왼쪽?
아니, 나
어디?
오른쪽 낙하 당할 텐데?
오른쪽 나가. 아니, 아무 데나 나가, 빨리.
오른쪽?
아무데나 나가, 아무데나 나가.
안 돼, 나가. 3판?
빨빨빨빨빨빨빨. 루시오 버틴다.
나 왔어, 왔어.
가자.
우리 자폭에서 비트 있고.
뽕
나 누웠다.
막았어요.
좋아, 씨발.
나이스 루시오.
야, 라인 필이야.
컷, 컷, 컷.
뒤에 루시 있어요, 뒤에 루시 있어요, 라인님.
나이스, 아나 컷.
나이스.
알갈.
야, 류야, 뒤에 디바 간다. 부자 달린 거. 부스터 없는 거. 사니?
살 수 있나?
류야, 살 수 있어? 나이스. 오, 나이스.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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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온.
화물 뒤에서 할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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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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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리.
몽 자리야 줄게요.
진짜 미치겠네. 재밌네.
어디로 올라나?
아, 루시우가 굉장히 많이 오는데 따라 안 하네.
근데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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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안 오는데?
좆됐다.
정면. 아나야, 정면.
류야, 류야, 살 수 있어, 류야, 살 수
주방 없어요. 라인 주방 없어?
어.
아, 어?
조금만 땡길게.
루시 자리야 자는데 낙사 가능?
있어. 이게 야타가 안 죽는다고?
아, 네.
주방 없어?
나 잔다.
그만 자.
나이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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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반피.
루시오 컷.
나이스 비트.
나이스 비트. 어, 뭐야.
<laughs> 루시오 앞에서 2대1 하고 있는데?
이게 맞죠?
모두 발사!
힐러 다 묶어놓음.
와, 구리 라인 왜 이렇게 잘해? 수미보다 잘하는 것 같은데, 지금? 이제 라인만 시켜야겠다.
진정한 자아엔 형체가 없다.
좋았어. 이제부턴 진지 모드.
오, 역시 잘하는데?
우주와 하나가 되시오.
구리 한 판에 자탄 4개씩 먹고, 응? 망치 다 맞고 아주.
전장은 다 거기서 거기야.
이거 그레이가 지금 듣고 있어.
임무를 완수하자.
볼 수는 없는데 라디오로 듣고 있어.
이곳에 일어난 비극이 나의 조국에 닥치지 않게 하겠습니다.
와, 씨.
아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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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다 맞았구나. 오케이.
위에 힐 밴. 좀만 천천히, 좀만 천천히. Heal ban, heal ban.
네.
먹어놔.
방벽 채울게요.
아, 야, 우클릭 너무 아파.
없구나.
디바 터졌노.
야, 천천히 가자.
주방 빠졌어, 얘.
우리 시간 많아.
난 피 없어. 난 힐 밴, 주방 없는 거야, 주방 없는 거야.
나 힐 밴.
아, 나 밀렸다.
응, 봤어.
다시, 다시. 알갈이야?
웰컴.
왼쪽에 라인 있네.
죽겠는데?
Heal ban, heal ban. 나 죽다, 나 죽다.
아, 우리 피 관리 안 돼, 우리 피 관리 안 돼.
아, 하늘, 하늘, 그 하늘.
갈게요.
나 뽕 있어, 라인이.
아, 루시오가 자꾸 밀어내.
빠졌어. 가자, 가자.
내가 더 세, 이
나 터진다.
디바 케어하고 있어,
것들아. <laughs>
그래, 라인 주자, 이거.
나이스.
잘못 꺼내.
나이스.
나이스 망치.
야, 다 넣어.
라인부터, 라인부터, 얘들아, 라인부터, 제발.
라인 패는 중, 라인 패는 중.
라인 케어 중.
자리야 봐야 돼.
나
반백 들어, 반백 들어, 반백 들어, 반백 들어.
뒤에 송 하나 있거든.
우선 쫓아내.
송 하나 뒤에 있어.
어, 오, 구리야, 나이스.
휴.
또 달렸다, 이거.
가도 돼?
아, 가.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야, 뒤에 루시 있는데?
불싸움.
아야.
마음 하나 되어 움직.
<laughs>
<laughs>
나이스.
나이스.
모르겠어. 자꾸 내 뒤에만 있었지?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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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야.
우리 루시오는 보이지도 않는데 상대 루시오만 내 곁에 있네.
힐 밴 빠졌어요?
알갈.
나 방벽 조금만 채.
어.
나이스, 나이스.
응?
채울 기회 절대 안 줘.
막아줄게, 막아줄게.
어라, 루시우 뒤에 루시우.
어라?
안녕, 잘 죽고.
루시우 피일인데? 루시우 피일인데 힐 밴 날려봐.
얘 루시는 뭐하냐?
자리야. <laughs>
아, 제발 그만 밀어.
아, 미치겠다. 자리야 존나 웃겨.
야, 나이스.
뭐해, 이 새끼.
왜 여기 있음?
아니, 얘 자꾸 내 뒤에만 있어.
<laughs> 왜, 이거 왜,
이 게임 제대로 안 하는데?
그니까.
운전 안 하나 제대로?
아, 뒤에서 자꾸 우클릭만 날려.
제대로 안 하는데?
총알도 안 쓰고.
<laughs> 위에 봐봐.
네.
가만히 있는 거 봐. <laughs> 망치겠다.
나이스.
나이스.
혈 너무 돼.
아, 어.
피 없어, 피 없어.
그냥
방벽 없어요.
안 돼요.
아, 괜찮아, 괜찮아.
망치 막아야 되거든요.
그래 보여.
자리 필.
자리야 없어요.
가, 지금 가야 돼. 근데?
야, 뭔 밑이야, 이거.
아니야?
아까.
아, 나 수면 개빡치네. 어, 라인 낙사다.
까비, 까비.
나이스.
나이스 루시오.
할만한다 이거?
나이스 루시오.
자리야 빡겨.
나이스 루시오.
어, 아나 잡았다, 아나 잡았다.
혹시 어디 갔어?
아, 힐케어 가능? 얘들아, 잘 있어.
누구? 얘 송 하나 있는데, 님들?
아, 나 모기 잡으려다가. 마우스
라인 맞나?
아.
오, 왜, 뭐야, 이거. 까비.
와, 이류.
어, 쟤네 자리 없는데요?
자리야 낙사시켰어.
아르, 쪽으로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해, 루슈.
네, 왼쪽, 왼쪽, 왼쪽 루슈.
루시오 나사장이네.
세상에.
어, 뭐가 이렇게 아파?
수면 빠졌어.
루슈, 아이고.
어, 사람 많이 맞았어. 망치 있어요.
나이스.
뒤에 다 넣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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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놀라.
나이스.
아, 가자, 가자. 공기철 잡아, 공기철.
루슈 뒤에 있다. 루슈만 패면.
잘랐어.
야, 지쳐라, 니 머리 선물.
잡아.
그래서.
놈의 모기를 진짜.
아니, 그게 아니라, 루슈가 내 뒤에만 있어가지고.
자리야 너무 낙사시켰는데? 미안하다.
<laughs>
자리야 존나 괴롭힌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자리야 내가 날린 걸걸?
바보다.
어, 이거 자리야 개웃기다고. <laughs>
내가 날렸잖아.
어.
존나 뛰어가지고.